영상이 너무 잘 만들어져서 어디서 끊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일단은 저 광고 영상으로 M2 실내 실외는 다 본 것 같네요. 그리고 퍼포먼스 쪽도 표시를 잘 나타내줘서 410마력에 55토크 다들 보셨을 거라고 보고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 되겠네요. 일단 M2 Competition 2019년식 차량으로 테스트했다고 하고요. 매핑은 stage 2 map입니다. 그래서 순정 때랑 stage 2 map 때 그때 출력 성능 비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함께 같이 보시죠. M2 Competition 순정 상태로 100에서 200, 3단 기어로 100km 스타트합니다.
순정 상태로 100에서 200까지 10초 28. 이번에는 stage2 매핑으로 100에서 200 출발합니다. 요거는 버블 파크예요. 버블 매핑 집어넣어놔서 그 소리 한번 들려드리는 거고요. 똑같이 3단 기어로 100km 출발합니다. 8초대. Stage2 매핑으로 100에서 200, 8초 02. 이번에는 stage2 매핑으로 100에서 270, 순정 최고속이 270이거든요. 그거 맞춰서 가는 겁니다. 똑같이 3단 100 출발이고요. Stage2 매핑으로 100에서 270까지 19초 26. 이렇게 나왔네요. M2 컴페티션도 아무래도 고성능 퍼포먼스 차량이다 보니까 물론 사이즈는 좀 작은 차량이긴 하지만 M3, M4랑 같은 엔진을 사용하고 하고 있잖아요. 그걸 보면 출력상으로도 기본이 충실한 차량은 맞죠. 그리고 M2 차량 같은 경우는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또 막상 차를 타게 돼도 winding이나 서킷을 탈 때 보면 정말 유연해요, 차가. 차 재밌게 타실 분들은 M2 차량 한 대 사서 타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맵퍼레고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